최근 유명 코인 인플루언서 제임스 윈이 비트코인 롱 포지션이 강제 청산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약 9억 9,300달러가 청산되기까지 불과 몇 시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단순히 잘못된 판단 때문만은 아닙니다. 제임스 윈은 고배율 레버리지와 감정적인 리벤지 트레이딩이 겹치면서 자산 전부를 순식간에 청산당하는 신세로 전락했어요. 이렇듯 코인 시장은 24시간 쉬지 않고 아주 크게 움직이는 초고변동성이 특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포지션이 날아가고 잠깐 자리를 비웠을 뿐인데도 손실로 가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수십 개 지표, 뉴스 흐름, 거래량 변화, 과거 시세 패턴 등 빅데이터 분석 기반으로 시장 흐름을 판단하고 감정 없이 정확한 타이밍에 자동 매매합니다. 심지어 무료입니다. 제임스 윈처럼 화려한 수익 뒤에 감춰진 리스크, 우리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중에도 24시간 놓치지 않고 투자하고 싶다면 빅데이터가 지켜주는 매매, 지금 경험해보세요. 프로그램 사용 문의는 고정 댓글.